아이, 맵 좋다. 아, 버텼죠? 막았죠? 또 막았죠? 또 막았죠? 막아주고, 오케이, 끝. 버텨! 아, 5연승하기 맵이 너무 좋은데? 아니, 왜 그래? 아니, 왜 자꾸 출구를 방구 부스터를 쓰는 거야? 아. 자, 사고 피했죠? 자, 일단 두 명 끝. 한 명씩 한 명씩 째끼면 돼. 한 명씩. 괜찮아. 사고 날 때 대충 예상해서 한 명씩 째끼면 돼요. 여기 사고 나겠죠? 째꼈죠? 피해주고 안쪽 들어가주고 자리 잡아주고 밀어도 자리 잡아주고. 오케이, 피했죠? 지금 상대 살짝 부딪혀보니까 144 느낌 나거든요? 여기 어차피 인코스 사고 날 거니까 피해주고 째껴주고. 아까 그 소죠? 자, 여기서 드래프트 받아서 안쪽 찔러주고 안쪽 막아주고 한번. 오케이. 사고 회복해주고 막아주고. 가, 먼저 가. 야, 부스가 없어, 부스가 없어. 야, 방금 몸싸움 실화냐? 에이, 진짜 이건 아니다. 아, 1등 밀어주기 하는데? 아, 와, 근데 소 몸싸움 너무하다. 심한데? 아, 또 만났어, 흰소. 아, 극혐 진짜.
와, 드디어 골목길 말고 다른 맵.
와, 차 속도 뭐야 이거. 아, 그냥 살짝 밀어도 차가 밀려. 아니, 애초에 컨셉카를 야 저렇게 좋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버그인가?
아니 진짜 이번 리그 소 달리는 거 보겠는데? 아니 따라오는 거 봐. 뭐야? 야 씨. 야, 저 진짜 람보르기니 아니야? 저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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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또 밀린다.
대운전 다 소 타고 다닐 듯.
아, 아니 장난하냐? 와, 아니, 차가 안 밀려. 개오바야. 저 개사, 야, 아니 저, <laughs> 와, 뭐지?
소 뭐야
와, 아, 나, 아, 이 소 또 나타났어. 이 소 봐, 내 앞에서 뭐, 저 고인데 저 정도면. 와, 저거 봐. 와, 야, 몸싸움 그냥 밀고 간. 지금 앞에 내가 봤을 때 60Hz의 경쟁들 하고 있거든. 어차피 사고 나 저렇게. 오케이, 나가리. 지금 앞에 재상비도 60에 파티 벌이고 있거든. 와, 흰수 개미쳤다. 아, 저 이거 일부러 저러네 저거. 아, 저 진짜 고의야 저거는. 아, 진짜 저건 고의야, 고의. 와, 좀 심한데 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그 소가 맞긴 한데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나 소 공포증 생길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아, 잘생겼다. 침착하게. 야, 잘생겼다.
야이! 잘생겼다. 아, 방금 살짝 이성의 끈을 놓을 뻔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난 잘생겼다. 아, 이 사람들의 라인이 진짜 나 죽이려 하는 라인이라니까? 잘생겼다. 와, 근데 진짜 몸싸움 개쩐네. 와, 좋다. 아야, 차 진짜 뭐야? 아, 분명 내가 방금 앞에 잡아놨는데? 오! 그게 한 개. 따라온다. 아, 미친 소 온다, 미친 소! 오! 야, 저 X가 아니야, 저거? 오! 튕겼는데 갑자기? 핵이네. 서버와 접속 연결이 끊겨졌습니다. 야, 저 핵이네. 에이, 갑자기 튕긴 거 둘 중에 하나지. 저게는 강종은 아니에요. 절대 강종은 아니고, 핵 아니면 진짜 그냥 엄마가 컴퓨터 꺼버려. 너 이 엄마도 같이 문호준 방송 보고 있는데 왜 이렇게 문호준 답답하게 하는 거야? 이러면서.